안녕하세요. 저는 육십팔 회 응시생 양혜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육십팔 회 시험에서 구십팔 점을 받고 일 급에 합격을 했는데요. 오늘 저의 공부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네, 저는 먼저 시험 공부하기 전에 최태성 일 티비, 유튜브에 있는 최태성 일 티비 라이브로 먼저 들어, 들으시기를 추천합니다. 선생님께서 시험 이십팔 일 전부터 칠 일에 한 번씩 매주 금요일 날 저 같은 경우에는 밤 열 시에 라이브를 해주셨는데요. 시험에 대한 전체적인 오리엔테이션부터 주차별 공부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주셔서 굉장히 큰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장구한 역사를 공부해야 되니까 상당히 어디서부터 공부를 해야 될지 막막했었는데 라이브를 통해서 굉장히 큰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시험 준비하시기 전에 모든 분들이 꼭 전회차 라이브를 먼저 들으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라이브를 하다 보면 선생님께서 숙제를 내주시는데 그 숙제를 따라하다 보면 온라인 강의지만 혼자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과 같이 공부할 수 있다는 소속감도 느끼게 되고요. 그리고 선생님께서 중간에 멘탈 관리도 해주시기 때문에 정말 큰 마음이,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최태성 일 티비에 있는 시험 주차별 해당하는 라이브를 꼭 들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네, 두 번째로는 별 채우기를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선생님께서 별 채우기를 굉장히 많이 강조하셨는데 저도 처음에 칠 일의 기적 강의를 기존에 역사 공부했던 기억을 상기시키려는 목적으로 칠 일 가-, 칠 일의 기적 강의를 쭉 들었고요. 두 번째로는 별 채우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별 채우기가 총 사십 강으로 되어 있는데 사십 강 중에서 반반씩 나눠서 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. 주로 어, 구석기 시대부터 조선시대 초기까지 하게 되면 한 십구 강에서 이십 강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십 강을 듣다 보면은 한 시간 반 정도 시간이 갑니다. 근데 별 채우기를 할 때 중요한 것은 제가 문장을 전체를 기억하려고 노력을 했고요. 또 별 채우기를 보다가 일 초 만에 제가 대답을 못하는 경우에는 어, 그냥 넘어가지 않고 문장을 통으로 써가면서 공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자꾸자꾸 반복하면서 대답을 바로바로 못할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서 제가 여러 번 대답을 못한 경우에는 별로 표시를 하고 또 별 개수에 따라서 제가 대답 못한 거, 그러니까 제가 취약한 부분을 따로 표시를 해서 최대한 많이 기억할 수 있게끔 노력을 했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칠 일의 기적으로 동영상 강의를 먼저 봤다고 말씀드렸는데 칠 일의 기적 같은 경우에는 정말 뼈대 중에 뼈대만 요약되어 있는 책이다 보니까 중간에 비어있는 부분들을 채워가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비어있는 과정들 중에서 모르는 부분들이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심화과정 강의를 따로 찾아서 들으면서 메꿔갔었고요. 그리고 또 칠 일의 기적뿐만 아니라 별 채우기를 통해서 또 상당히 공백 비어있는 모르는 부분들을 많이 채워갈 수 있었기 때문에 별 채우기가 정말 큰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별 채우기는 반드시 중요하게 꼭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비둘기! 별 채우기를 한 다음에 저는 기출문제집을 풀었는데요. 기출문제집은 시대별, 시대별 기출문제집을 풀었습니다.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최태성 선생님께서 강조하셨던 게 정답을 맞추는 것보다는 정답 이외의 선지도 다른 문제에 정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 선지도 자세히 알아야 한다고 강조를 하셨거든요. 그래서 저도 시험 공부를 할 때 선지의, 선지의 내용까지 알 수 있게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정답이 맞았더라도 그 나머지 선지의 내용이나 인물을 알지 못하면 그냥 넘어가지 않고 따로 이렇게 표시를 하면서 문제 전체 선지 다섯 개를 다 알 수 있도록 노력을 했습니다. 네, 저, 제가 최태성 선생님과 같이 산책을 가고 싶은 이유는 시험 준비를 하면서 굉장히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. 선생님께서 늘 강조하셨던 추억의 시간을 정말 어, 저를 다시 돌아보게 만드는 시간이어서 공부하면서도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신 선생님 꼭 뵙고 싶고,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제가 국사를 정말 좋아하는 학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선시대 말기, <laughs> 천구백, 어, 천팔백 년도 후반, 천구백 년도 초반, 일제강점기 초기까지의 그 시기가 너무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국사를 좋아한다면서도 그 시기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또 외워야 할 게 너무 많아서 엄청 짜증내고 <laughs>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요번에 시험을 준비하면서 그 시기를 제대로 돌아볼 수 있게 만들어주셨거든요. 그래서 저의 사관을 제가 역사를 바라보는 눈을 굉장히 바로 잡아주신 분이기 때문에 선생님을 꼭 뵙고 싶습니다. 그리고 역사가 담긴 곳에 선생님과 함께 산책을 하면서 또 새로운 시선을 알게 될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도 많이 되고요. 꼭 가고 싶습니다. 뽑아주세요.